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구독 누르시고요. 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 이월 티어리스트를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패치로 메타가 또 바뀌었는데 누가 떡상했고 또 누가 박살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끄래곤입니다. 미끄래곤은 성장이 좀 어려운데요. 물론 잘 크면 강하지만 못 크면 게임이 터져버립니다. 미끄래곤은 성장 여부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지는 포켓몬입니다. 잘 크면 한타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뽐낼 수 있지만 성장하지 못하면 존재감이 거의 없는 수준이 될 수도 있어요. 요싱리스는 순수 재미로 하기엔 좋은 포켓몬이지만 너프를 먹고 약해졌습니다. 요싱리스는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는 포켓몬이지만 너프 이후 예전만큼 강력함을 보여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적당한 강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포켓몬이에요. 다음으로 야도란입니다. 야도란은 궁극기 하나는 인정입니다. 하지만 궁극기의 의존도가 그만큼 높다는 단점이 있죠. 야도란은 궁극기 하나만 보면 진짜 개사기 포켓몬입니다. 하지만 궁극기가 없을 때는 다소 존재감이 떨어지는 편이죠. 그래도 적 딜러를 제대로 묶을 수 있는 스킬 덕분에 여전히 활용도가 높은 포켓몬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한타에서 개굴닌자 그림자 분신에다가 궁을 박으면 한타를 그냥 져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다음으로 암펠리스입니다. 암펠리스는 벽 생성으로 한타를 유리하게 이끄는 포켓몬인데요. 껍질 깨기도 물론 좋은 스킬이지만 요즘은 암석 봉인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벽 생성으로 상대의 이동을 방해 가능하고 팀원들에게 유리한 포지셔닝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사용법이 어렵고 공격력 자체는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딜링보다는 보조 역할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칠색조입니다. 칠색조는 궁극기에 부활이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부활기가 있어서 한타 지속력이 좋고 팀원들이 죽어도 다시 돌아와서 싸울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타에서 확실한 기여도가 있죠. 칠색조는 여느 탱커보다도 팀파이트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그만큼 변수 창출도 많은 포켓몬이고 궁극기를 제외한 일반 기술들도 아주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어서 이 랭크에 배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라프라스입니다. 라프라스는 궁극기 하나로 한타를 뒤집는 포켓몬인데요. 물론 전에도 야도란과 칠색조가 궁극기가 굉장히 좋다고 말했지만 라프라스 궁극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생존력이 아주 높은 포켓몬이고요. 하지만 운영이 조금 어렵고 특정 메타에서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데로트입니다. 데로트는 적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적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면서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하지만 컨트롤이 중요해서 초보자에겐 좀 어려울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잠만보입니다. 잠만보는 초반 라인전 최강자인데요. 초반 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고 적 딜러를 방해하는 능력이 최상급입니다. 초반에도 회복기를 가지고 있고 적들이 상대하기 정말 귀찮게 만드는 포켓몬이죠. 다음으로 거북왕입니다. 지금까지 궁이 좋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거북왕 궁극기는 진짜 한타를 뒤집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궁극기가 빠르게 차면서 한타에서 엄청난 변수 창출이 가능합니다. 탱커 역할 하면서도 적진을 휘저을 수 있어서 게임을 뒤집는 능력이 뛰어나죠. 라인전에서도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진입 후 생존력도 좋아서 상대 입장에서 매우 까다로운 포켓몬입니다. 스킬에 따라서 강한 씨씨기를 보일 수도 있고 강한 딜링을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래키입니다. 블래키는 그냥 탱커 끝판왕이라 볼 수 있는데요. 블래키는 현재 포켓몬 유나이트에서 가장 강력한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기본적인 내구도 좋고 회복도 되고 속도도 빠른데 딜까지 나옵니다. 특히 궁극기가 말이 안 되게 강력해서 한타에서 제대로 쓰면 상대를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어요. 속임수 플러스 바크아웃 콤보를 활용하면 상대의 딜도 무력화하면서 강력한 지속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이걸 안 하는 게 손해일 정도로 개사기 포켓몬이죠. 네, 이제 서포트형 포켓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이맨은 순수 재미도 있지만 구립니다. 컨트롤 자체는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서포트에 비해서 서포트 역할을 잘 못하는 부분이 있고 특정한 조합이 아니면 활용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마이맨도 깜깜이와 마찬가지로 재미는 있지만 성능이 부족한 포켓몬입니다. 요즘 메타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는 포켓몬 중 하나죠. 깜깜이도 마이맨과 비슷하게 그냥 순수 재미입니다. 하지만 카정 플레이나 상대를 괴롭히는 플레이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가끔씩 하면 재밌습니다. 다음으로 푸크린입니다. 푸크린은 강력한 씨씨기와 bruiser 스타일의 서포터인데요. 씨씨기 능력이 뛰어나서 한타 기여도가 높고 궁극기 value도 좋습니다. 탱킹과 딜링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강력한 포켓몬이지만 서포트의 본질인 회복 능력이 좀 떨어지는 아쉬운 점이 있죠. 다음으로 픽시는 돌진하는 포켓몬들의 완벽한 카운터입니다. 뭐 스피드형 포켓몬들이나 이동기가 많은 포켓몬들을 상대할 때 중력 한번 찍으면 다 무력화시킬 수 있는데요. 하지만 상대가 원딜이 많거나 상대에 그런 포켓몬이 없다면 오히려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큐아링입니다. 단일 대상으로 하는 힐이 매우 강력하고 알코퀸이나 킬가르도 같은 one man carry 조합에서 강합니다. 하지만 광역 힐이 부족해서 팀 전체 지원 능력은 떨어집니다. 다음 백소모카입니다. 큐아링은 단일 힐이라면 백소모카는 팀 전체 힐을 보여주는데요. 백소모카는 팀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국밥 같은 힐러입니다. 힐과 보호막을 꾸준하게 제공해서 팀원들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완벽한 변수 창출 능력은 없지만 꾸준한 지원으로 팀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후파입니다. 후파는 운영적인 측면에서 최고의 포켓몬입니다. 순간이동을 활용한 맵 장악력이 뛰어나서 오브젝트 싸움이나 전략적인 플레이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죠. 특히 궁극기는 한타에서 상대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스킬이라 제대로 활용하면 게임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피너스는 힐도 세고 궁도 센 유일무이한 서포터입니다. 해피너스는 포켓몬 유나이트의 최고 힐러 중 하나입니다. 특히 궁극기가 너무 강력해서 한타에서 한 명을 완전히 보호하는 능력이 있어요. 신비의 부적으로 방해 무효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씨씨기가 많은 메타에서 필수 픽입니다. 다음으로 고라파덕입니다. 고라파덕은 너프를 먹어도 여전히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스킬 위주의 플레이를 하면서도 씨씨 효과가 뛰어나서 적을 쉽게 제압할 수 있죠. 특히 궁극기와 패시브 효과가 너무 좋아서 라인전부터 한타까지 꾸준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포켓몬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드형 포켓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팬텀은 빠른 버스트가 가능하지만 본인도 쉽게 터지는 단점이 있어서 안정성이 부족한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마스카나는 그냥 장점이 없습니다. 어떤 점에서도 뛰어난 부분이 없습니다. 현재 메타에서 특별한 강점을 가지지 못하는 포켓몬이죠. 다음은 파이어로입니다. 파이어로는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 후방에 있는 포켓몬을 잘 견제할 수 있죠. 하지만 진입 후 잡아도 자기가 죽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게 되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앱솔입니다. 앱솔은 초반이 매우 강력한 암살자형 포켓몬인데 초반 갱킹이 강력하고 빠른 이동 속도로 적을 처치하는 능력이 뛰어나죠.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경향이 있고 궁극기가 딜이 분산되는 문제가 있어서 안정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라오라입니다. 제라오라는 추격 능력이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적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쫓아가며 궁극기 한 방으로 적을 순삭하는 능력이 매우 강력하죠. 하지만 와일드볼트의 판정이 다소 애매해서 빗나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라크입니다. 스라크도 앱솔과 같이 강력한 갱킹을 보여주고 스킬 콤보도 폭딜이 들어가는데요. 라인전에서 적을 압박하기도 좋고 한타에서 적을 빠르게 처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스킬이 없을 때는 완전히 무력화되는 단점이 있어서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로아크입니다. 조로아크는 기동력이 좋아서 핑퐁 플레이에 유리한데요. 한번 콤보가 들어가면 적을 순식간에 삭제할 수 있는 강력한 딜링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가서 스킬이 끊기면 완전히 무력화되기 때문에 상대의 씨씨기를 조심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피아입니다. 리피아는 초반 갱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죠. 갱킹이 매우 강력하고 한타에서도 빠르게 적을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기동성이 좋아서 위험할 때 도망가기도 쉽고 뒤에 있는 원딜 포켓몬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다음으로 다크라이입니다. 다크라이는 씨씨기와 지속딜이 뛰어난 암살자형 포켓몬입니다. 특히 다크홀로 적을 묶어버리면 한타에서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는데요. 패시브 덕분에 스킬딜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적에게 위협이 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궁극기를 활용하면 맞딜 능력도 강력해서 적이 쉽게 다가오지 못하는 포켓몬이죠. 네, 다음으로 두트리오는 빠른 이동 속도와 지속적인 딜링이 강점인 포켓몬입니다. 트라이 어택과 점프킥을 활용하면 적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면서도 살아나는 능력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특히 빠른 기동력을 이용해 라인전, 한타, 오브젝트 싸움에서 적을 계속 흔들어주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한번 잘 크면 후반에도 강력한 딜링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캐리가 가능한 포켓몬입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가라르 날쌩마입니다. 극한의 기동력과 핑퐁 능력의 최강자를 보여주는데요. 가라르 날쌩마는 현재 최고의 기동력을 가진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빠른 이동속도와 높은 갱킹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적을 계속 괴롭히고 변수를 창출할 수 있죠. 특히 패시브 덕분에 치고 빠지는 전략이 뛰어나서 잘만 다루면 정말 상대하기 까다롭습니다. 특성 때문에 쉴드까지 끼고 방해물로 적진에 뛰어들어가도 살아나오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포켓몬 유나이트 이월 티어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재 메타에서 강력한 포켓몬을 선택해서 랭크전에서 유리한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어, 이제 구독 누르고 나가주세요. 감사합니다.